이거 사야 되나?
그래. 어. 생선, 생선.
생선 사러 왔어요.
생일 선물 사러 왔어요. 생신 선물이지. 아버님 생신 선물 사러 왔습니다. 여보 손. 대박이다. 이름이 뭐야?
PC 블로그 76호.
우와, 이런데 노트북 들고 오면은 막 다 고쳐주겠는데?
뭐 고칠 수 있는 것도 있겠지?
우리 거? 되게 고급으로 만들어주는, 아, 근데 맥북이라 잘 안 해주려나?
그러니까 그거를 여기서 받을 수 있는데 받고 나면은 정식으로 그거 안 되는 거지.
네, 확인 되셨고요. 저희가 일단 포장은 다 해드렸고요.
네.
차량 가지고 오셨을까요?
네. 혹시 동작 시험 한번 해볼 수 있어요? 잘 되는지?
아, 네.
남편 저게 무엇입니까?
아빠 생선이에요.
생선이 뭐죠?
생일 선물.
네, 요거는 내역서시고요.
네. 네.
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. 죄송합니다. 저희 설치되어 있는 건 없고요.
네네.
따로 윈도우 설치를 하셔야 돼요.
네.
네.
아, 네.
두 명 예.
네네.
안녕히 가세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
무거워.
<laughs> 안 그래?
내일 다시 갖다 놔야 돼.
가. 잘 설치할게.
잘 설치해. 안 날걸?
너무 내 얼굴만 보여. 됐다. 생신 축하합니다. 생신 축하합니다. 자, 한 달 하고도 2주 빠르게 생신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왜냐하면 왜 이렇게 우리가 빨리 선물을 준비했죠? 남편분? 왜?
아빠가 컴퓨터를 먼저 살까봐.
<laughs> 맞아. 아버님이 저희가 선물하기 전에 다른 컴퓨터를 빨리 사실까봐 생신보다 훨씬 이르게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제가 근데 포장에 솜씨가 없어요. 한 솜씨지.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 어쩌면 하나로도 되겠는데?
아, 그래? 생각보다 작네, 상자가.
그러니까 되게 크게 느꼈는데, 그지?
응.
일단은 근데 이렇게 세게 내려놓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었나?
안 되겠지. 아, 망가졌으면 보이냐 새로 사주겠지. 도와줘?
아니야, 할 수 있어. 두 손과 두 발을 이용해서. 난 되게 똑바로 돌렸다고 생각하는데 왜 이렇게 문양이 안 맞지? 자, 깔롱을 부려보겠어요.
이야.
테이프 하나만 뜯어주시겠어요?
잠시만요.
끝에 하나 더 붙여주시면 좋아요. 좀 괜찮지 근데? 좀 하지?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이거 안 끼고 붙였어.
양면 테이프를 띄지 않고 붙이고 있는 강부인이었습니다.
일단 됐고 그다음 그치?
그럴 사이즈는 포장.
조금 괜찮지? 근데 이런 데는 나 이제 잘 못하는데. 자,
추가적인 이제 꾸밈 작업이 시작되고 있습니다.
어? 얘를? 공주님은 너무 부끄러우니까 조금 힘을 줘서 얘는 또 안 떨어지냐? 아!
아, 네, 깨끗해요.
이 정도면 괜찮나요? 자, 이제 리본에다가 실리콘을 바르고 여기?
그래, 가운데.
어디가 나?
가운데. 그렇게, 이렇게 줄 거면은 가운데.
이렇게 선물을 증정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가운데? 여기야?
그쯤이면 될 것 같은데. 굉장한 수작업.
붙어야 되는데. 제발.
살짝 왼쪽인 것 같은데.
네.
괜찮아, 괜찮아. 티 안 나.
괜찮아? 굉장히 심혈을 기울이고 있고요.
별 안 떨어져?
별 떨어져. 이거는 이채로 한 1시간 반? 2시간 정도? 붙이기 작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오. 자, 이대로
짜자잔.
완성!
수고했어요.